가자! 익산 야구장에 왔습니다.
익산으로 이행시 한번 해주세요. 익!
익히 일 년이 지났네요.
산.
산 넘어. 오, 경기장 왔으니까 바로 세팅하겠습니다. 설린준 육청명, 강릉고 육청명,
이건 뭐죠? 나폴리인가요? 성함이 안 계시네.
먹는 거는 이름을 안 써.
아, 강릉군은 왜 이름을 안 써요? 언제든지 그냥 바꿔치우려고.
감독님이 건방져 보여.
오리지널 육청명.
필승청명, 그레이 청명.
얼마나 갖고 온 거야?
이게 다섯 개거든요. 마지막은 이제 제가 입으면서 육청명 완성. 이야, 역사를 담은 거야 이게. 이게 육청명이에요.
상대팀 이렇게 일본 사람이 많아?
오늘은 정말 특별한 경기입니다.
왜요?
케이티 위즈와 일본 프로야구 엔피비에 속한 softbank 교류전이 있는 날이어서 그런 예, 미니 한일전이죠.
일본 팀이야? そうですか. 어쩐지 일본 이름이 많더라고. 한일전이네, 한일전.
만약 육청명 선수가 딱 나오면 <laughs> 국제대회에서 얼마나 영향력이 있는지, 그리고 오늘 잘 던지면 이거 일본 진출 가능하다는. <laughs>
<laughs> 너무 행복회로 돌리는 것 같은데 지금.
사실 교류전 일 차전에서 이미 육청명 선수가 나와서 일 이닝 무실점을 했습니다.
そうですか.
그래서 아직 일본 프로야구는 육청명 선수에게 한 점도 낸 적이 없어요.
はい. はい.
<laughs> 아, 아, 아 잠깐만, 저게 아 이게 일본인가?
케이티가 아직 현지 적응을 못했어.
우리 홈인데요?
<laughs> 잠이 덜 깬 거야지.
오늘 육청명 선수는 두 번째 투수로 등판을 합니다. 제가 지난 육청명 선수 복귀 전에 오지 못해서 제가 안 와서 그랬던 거예요. 제가 오면 잘하거든요 항상. 제가 안 왔기 때문에 복귀 전에 살짝 주춤했.
그러면 팀이 이기는 대신 청명이 살짝 휘청하기 vs 팀 박살났는데 청명이만 잘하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laughs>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하, 경기 봅시다.
사쿠라네.
오 번 타자 사쿠라네.
근데 사쿠라가 벚꽃만 사쿠라라고 하는데, 아, 네 개 들어가.
그만 얘기하세요.
이거 중요한 얘기야.
음흠. 막간을 이용해서 제가 좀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제가 나온 잡지가 나왔습니다.
오, 김도영. 오, yooktube 오십팔 쪽? 오!
<laughs>
오, 몇 페이지 쓴 거야? 여섯 페이지.
아, 너 페이지 많이 차지했다.
여덟, 열 페이지.
야, 뭐냐?
우와.
아, 나 한 장 나온 줄 알았는데 좀 많이 나왔네, 너?
우와.
성공했다니?
아, 보러 가.
와.
아니, 내용은 하나도 안 보시고 <laughs> 와만 하시.
이따 읽어봐야지. 경기에 집중하자고.
다 아는 내용이구먼.
너무 기대되지 않아요? 일본 프로야구와 겨룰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은 경험인지 좀 어떻게 보시나요? 일본과 한국의 야구.
일본 야구가 섬세하지. 기본기가 충실하고.
일본이 살짝 더 아래쪽에 있어요.
일본 프로야구를 한국 야구장에서 공짜로 본다? 이거 못 참지. 오! 오케이! 예! 아, 동점! 야,
올리면 대책 없어.
바로 넘겨버리네. 와, 갑자기 몰아치는데? <laughs> 이게 엔피비다.
보안타야 삼 회까지.
클래스를 보여주네. 와, 잠깐만. 이러면 모른다. 갑자기 경기가 재밌어집니다. 와! 와! 와!
어, 오케이. 하나 들어왔어. 셋! 셋!
이야! <laughs> 개 재밌다.
와, 이게 동점이 되네.
어쩌면 오늘 경기는 일 군 경기보다 재밌을지도 몰라.
<laughs> 지금 진정 한일전이야 이게. 지금부터 한일전 중계를 시작하겠습니다.
대한민국
<laughs> 오늘만큼은 ktwiz가 대한민국 대표다.
코리아 팀.
코리아 팀, 코리아 팀. <laughs> K 야구에 지금 어쩔 줄 모르고 있다. 이러면은 육청명 역할 더 중요해졌지. 이 터프한 상황에 나왔어요, 육청명 선수가.
화이팅!
어이!
좋았어! 아주 편파적으로 응원할 거야.
자, 어이!
나이스!
좋아! 잘한다! 한일전이야. <laughs>
우참시키지 말라고.
가자! 나이스! 삼구 삼진! 지금 일본 진출 가능성이 <laughs> 오 퍼센트 정도 열렸어요. <laughs> 다시 처음 들어볼 거란 말이지. 육청명이란 이름. 오케이! 오!
쟤 왜 저래, 쟤 왜 저래. 일본으로 성이 안 차나 봐.
<laughs> 더 강한 애 나와라.
어.
아, 살짝 힘들었어. 헤헤, 내려 내려.
살짝 아래로.
아, 너무 또 기대하면 안 되지. 살짝 이제 내려야 돼. 자!
너 뭐야!
뭐야! 뭐야! 너 누구야?
너 정명 너 뭐야!
난 데스까? 제가 오니까 다르잖아요. 확실히 다르잖아요.
보시죠? 제가 이거 입으니까 다르잖아요.
생각해야 된 건 이렇게. 오케이. 자, 이루 땅볼. 오케이.
나이스!
아, 깔끔해 깔끔해. 와, 뭐야?
너 뭐야! 너 왜 이래!
육청명.
솔직히 말할게. 사 회까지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아 집에 언제 가냐. 청명이가 너무 빨리 끝내.
<laughs> 아니 지금 삼 분밖에 안 지났어. 오늘 빨리 끝내고 쉬고 싶었나 봐.
대박이다. <laughs>
더워가지고.
이거 그냥 쇼츠로 내야 될 것 같은데. 적당히 빨리 끝내야 돼. 당황스러울 정도의.
아, 진짜로 이 삼 분 컷이라는 말이 실제로 일어났어.
진짜 너무 빨리 끝났어.
진짜 오랜만에 익산 다시 왔는데 저는 일 년 만에 다시 동생이 던지는 걸 봤거든요.
아,
이렇게 멋진 투구를 보여줘서 아, 너무나 행복합니다.
공교롭게도 저도 이제 청명이 경기를 본 지 딱 일 년째 됩니다.
야, 저희 둘이 함께한 육청명 경기에서는 진 적이 없죠.
앉아요?
한 번밖에 없었기 때문이죠. 지난 경기와 오늘 경기에서 일본 타자들에게 단 한 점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진짜 눈빛부터 달랐어.
아, 눈빛이 여기 어떻게 보이는데?
여기서 보여요 지금? 너무 당황스럽다 진짜.
아이, 그,
너무 당황스러워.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나면 막 아무 말이나 다 나오잖아.
어어어.
김치.
미안합니다.
도망가지 않고 그냥 칠 테면 쳐보라고 때려넣는데 작년 시즌 한참 좋았을 때 그 폼이 돌아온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
오늘 일본 타자들을 상대로 압도적인 투구를 보여줬는데 일본 진출 가능한가요? <laughs>
한국 투수들이 일본 가서 성공한 경우가 별로 드물어. 선동열 같은 그런 투수 아니면 쉽지 않아.
오승환 선수가 성공을 했으니까 오 다음엔 육이잖아요.
오승환도 있었지.
<laughs> 오, 청명 다시 나오는데?
게임하는 거 보니까.
청명 다시 나오는데? 뭐야 뭐야 또 나와. 뭐야, 예정이 없었잖아. <laughs> 멀티 이닝 소화를 하게 되는 육청명 선수입니다.
너무 적게 던졌거든. 아홉 개가 뭐야?
아홉 개 중에 여덟 개가 스트라이크였어. <laughs> 하지만 이번에는 소프트뱅크의 삼, 사, 오 번 클린업 트리오를 상대해야 됩니다.
정말 지금 그런 거 안 보이는 것 같아. 그냥 스트라이크 존만 보여지 지금.
안돼 안돼. 화이팅!
어, 떴어, 또 떴어, 떴어.
오케이, 떴다 떴다 떴다. 오케이!
나이스!
힘으로 물렀어! 그리고 오늘 만나는 선수 중에 유일하게 일본 국적이 아닌 선수입니다.
평등하게 보면 돼요. 다 외국인이야 그냥.
아, 그러네.
다 외국인이야.
육청명도 외국인이잖아.
그치?
젠부가 가이코구진 데스.
사 번 타자 상대로. 오우, 이거는 아 아까 전 타석에 잘 치더라고.
안타다. 첫 안타. 오, 맞아.
아! 삼 루 간다, 삼 루 간다. 아, 깝이다. 잡을만 했는데. 아, 이렇게 되면은 진짜 시험대에 올랐다. 이제부터 진짜야. 지금부터 시작이야.
근데 뭐 꿀릴 거 없어. 이런 좋은 경험이니까 투수는 자기 공을 믿어야지.
갑자기 막 긴장돼. 사 회까지만 해도 아 뭐 해봐 이런, 상대가 일본이라는 걸 깜빡하고 있었어. 너무 많은 걸 보여주려고 하면 안 돼. 그러니까 병살타 하나만 잡자. <laughs>
어, 떴어, 떴어, 떴어.
오케이, 떴다.
들어왔어, 들어와, 들어와.
자, 이러면 한 점 주고.
한 점 주고.
오케이, 좋은 교환이었어. 형 뭐예요? 안 보여줘.
여기서 보여요 지금.
오케이, 아웃! 아! 나이스! 이거지!
일본 선수들이 또 중요한 경험을 하네요. 육청명 선수를 상대로.
아, 올 시즌 육청명의 첫 번째 멀티 이닝 투구였습니다.
아니 전광판 보면 이 실점은 뭐 귀여운 수준이야. 영이랑 똑같아.
<laughs> 저,
우리 전광판의 유일한 영을 청명이가 만들어냈다고 지금. 유일한 무실점 이닝.
맞네. 근데 두 번 하면 약간 눈치 보이니까. <laughs> 이 정도면 오늘 그 소프트뱅크에서도
<laughs>
아, 육상, 육상.
유청명, 로쿠청명,
로쿠 청명 ですか.
素晴らしいですね。
素晴らしいピッチャーだぞ。ベストボールはもちろん速い 케이티비에즈에도 素晴らし한 투수가 있다는 거 소프트뱅크가 오늘 뼈저리게 느꼈을 겁니다. 이호야! 와, 수고! 와, 뭐야? 아니 지금 잠깐만, 육청명 승리 투수야.
왜 이렇게 웃기냐 오늘.
육청명 승리 투수야 이러면 진짜 역대급 게임이다.
이, 이영애, 이영애다. 이
아직까지 육청명 선수가 이 퓨처스에서 승리 투수가 된 적이 없거든요. 근데 오늘 이대로 가면 승리 투수예요.
뭐야! 또 투런이야. 대한민국이 일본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드디어 후지산이 무너집니다. 일단 혼란 속에 오 회가 끝났습니다. 혼란 속에 혼란 속에 말도 안 되는 게임이 일어나고 있어 지금.
이 옷 입고 오길 잘했다.
그리고 일단 너무 더워요. 그래서 아이템을 좀 써야겠습니다. <laughs> 세수를 하면 어떡해.
아, 온도가 무려 팔 도나 낮아지는 느낌이 들잖아. 좋아 좋아. 끈적임이 개선되고 땀 냄새까지? 내 땀 냄새 한번 맡아볼. 향기로운 냄새가 나는 거. 겁나 시원하다 이거.
야구장 갈 때 꼭 필요하겠는데? 낮 경기 필수템입니다. 샤워를 해, 샤워를. 끝까지 역대급이야 그냥. 뭐 이런 경기가 다 있어. 이런 경기가 있습니다. 이게 K 야구다. 이게 한국 야구야. 일본 프로야구에 오늘 제대로 보여줬다. 그리고 무엇보다 뜻밖의 승리 투수 선수.
의문의 일 승.
의문의 지금 거의 승리 투수 당했거든요.
<laughs>
<laughs> 패전이 됐다가 갑자기 다시 승리 투수가 됐어. 어쨌든 올 시즌에 일 승 했어요. 커리어 하이입니다. 벌써 작년에 승수를 뛰어넘었어.
아,
근데 또 그런 공식이 또 하나 생겼네요.
はいはいはいはい.
형이 보러 오는 육청명 경기는 어떻게든 육청명이 승리 투수가 된다. 비결이 뭔가요?
케이티 노 로크 청명 피처 스게.